모두가 충격받은 이찬원의 수입, 단순한 인기의 결과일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대한민국 연예계에 조용한 충격이 퍼졌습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 그의 단 한 달 수입이 무려 육억 원을 기록한 사실이 알려진 겁니다. 단순한 이슈가 아닙니다. 이건 명백히 현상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겐 부러움 이상의 감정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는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요. 그냥 요즘 뜨는 트로트 스타 중 하나일 뿐이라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단 한 달 만에 육억. 이는 어설픈 인기나 단발성 유행으로는 결코 설명되지 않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이찬원은 무엇을 팔았기에 사람들은 이토록 기꺼이 지갑을 열었을까요? 그가 무대에 서면 무엇이 달라지고 그의 이름이 섭외 명단에 오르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수익의 구조를 찬찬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 감춰진 전략과 감정, 브랜드의 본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누군가의 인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콘텐츠 산업 전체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그는 노래를 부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단지 노래를 듣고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찬원이라는 경험을 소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그 경험의 총합, 그가 만들어낸 감정의 가치가 어떻게 숫자화되고 산업화되고 다시 사람들의 기억 속으로 돌아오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의 출발점은 바로 이겁니다. 그의 육억 원, 과연 정당한가요? 아니면 지나친가요? 지금 그 진실에 다가가 봅니다. 육억 원의 정체, 수익은 어디서 오는가? 육억 원, 도대체 이 돈은 어디서 온 걸까요? 정말로 이찬원은 단순히 무대에 올라 노래만 부르고 이 금액을 받은 걸까요? 아닙니다. 그의 수익 구조는 단순한 공연료 이상의 복합적인 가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행사 출연료입니다. 현재 이찬원의 행사비는 삼천에서 오천만 원 사이, 칠월에만 최소 여섯 건 이상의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약 이십삼억 원에 달하는 수익이 발생한 셈입니다. 두 번째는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 행렬, 부산, 대구, 서울 등 주요 공연마다 수천 석이 채워졌습니다. 수익 추산만 해도 이억 원 이상입니다. 세 번째는 방송 출연료, 제이티비씨, 케이비에스, 티비엔 등에서 활약하며 현재 고정 예능 프로그램만 네 개, 월 평균 이천만 원 이상, 총합 약 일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네 번째는 광고 모델 수익입니다. 동아제약, 공후아 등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 중이며 연 단위 계약으로 수억 원이 넘는 광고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각적인 수익 구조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완전한 콘텐츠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는 뜻입니다. 수익은 단지 결과일 뿐 그 배경에는 음악, 감정, 이미지, 그리고 팬들과의 유대까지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번다는 시선에서 한 발짝 물러나 질문해야 합니다. 그는 왜 그렇게까지 벌 수 있었는가? 그에게 왜 그렇게까지 몰입하게 되는가? 그 수익의 정체는 돈이 아니라 신뢰와 시간의 총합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숫자 너머의 진실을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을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를 행사의 아들이라 부르게 만든 브랜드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행사의 아들이라 불리는 이유, 브랜드가 된 사람, 이찬원. 이제 우리는 단순한 수치와 데이터 너머의 이야기에 들어갑니다. 이찬원이 왜 행사의 아들이라 불리는지 그 별명의 진짜 의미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그저 자주 행사에 등장하는 가수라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그건 관계자들이 가장 먼저 찾는 이름이라는 뜻이고 관객들이 가장 반기는 존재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단순한 별명이 아니라 시장이 붙여준 공식 칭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찬원은 전국을 누비며 지역 축제와 문화 행사에 수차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태백, 평택, 전주, 부산, 안성까지 그가 등장하는 순간 현장은 달라집니다. 관객 수가 늘고 후기가 남고 지역 에스엔에스에 실시간 콘텐츠가 생성됩니다. 이건 단지 출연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딩 효과인 셈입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러 오는 게 아닙니다. 그가 가져오는 것은 공감, 기억, 그리고 행사 전체의 스토리라인입니다. 그래서 그를 부르는 곳마다 홍보 포스터의 중심엔 항상 이찬원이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이벤트의 얼굴이 되어버린 존재입니다. 왜 그런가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는 무대에 서는 순간 관객과의 감정선을 빠르게 연결하고 웃음과 울음을 동시에 터뜨릴 수 있는 극소수의 퍼포머 중 한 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는 단지 노래가 아니라 그가 가진 사람으로서의 호감과 진정성에서 나옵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됩니다. 행사의 아들은 우연히 만들어진 별명이 아닙니다. 그건 이찬원이라는 브랜드가 가수를 넘어 현장의 분위기를 책임지는 콘텐츠로 진화했다는 증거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 브랜드가 실제로 얼마의 가치를 갖는지, 즉 이찬원의 행사비의 실체를 들여다봅니다. 행사비의 실체, 그는 왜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을까? 야, 이제 그 숫자를 마주할 시간입니다. 이찬원, 현재 행사 출연료는 회당 최대 오천만 원. 이 수치? 여러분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비싸다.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반대로 묻겠습니다.
그는 왜 그만큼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우리는 흔히 시간 대비 단가를 따집니다. 노래 세 곡, 길어야 십오 분 남짓. 그런데 오천만 원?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기획사와 지역 축제들이 그를 일 순위로 섭외하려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무대라는 단어 하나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찬원의 등장은 하나의 종합 콘텐츠가 세팅되는 것과 같습니다. 공연 그 자체는 물론 에스엔에스 확산, 행사 홍보, 팬 유입, 지역 이미지 제고까지 그가 오면 공연장이 콘텐츠 생산지가 됩니다. 게다가 이찬원은 모든 지역에서 로컬 특화된 무대를 준비합니다. 해당 지역의 정서를 이해하고 현장의 특성을 반영한 선곡과 멘트를 구성하죠. 그건 단순한 가창을 넘어 정서적 맞춤형 퍼포먼스입니다. 그래서 그가 부르는 십오 분은 다른 누군가의 한 시간보다 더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그 감동이 끝나고 난 후에도 영상은 남고 후기는 퍼지고 다음 행사를 예고합니다. 결국 그가 받는 금액은 어, 단지 노랫값이 아니라 현장 전체를 브랜딩하는 가치를 반영한 수치인 셈입니다. 이제는 묻지 말아야 합니다. 왜 이찬원이 이렇게까지 받는가가 아니라 그의 가치를 가장 잘 이해하는 곳이 어디인가를 찾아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숫자 뒤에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그 모든 성공을 가능하게 만든 이찬원의 팬덤 찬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가? 다차원 아티스트 이찬원의 확장성. 우리가 지금까지 이찬원을 트로트 가수라고 단정해왔다면 그건 반쪽짜리 이해에 불과합니다. 그는 트로트를 시작점으로 삼았지만 결코 그 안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 무대마다 음악, 예능, 감정, 진행력, 심지어 연기까지 복합적으로 자신을 확장시켜 왔습니다. 이제 이찬원은 하나의 장르가 아니라 플랫폼형 아티스트로 불릴 자격이 있습니다. 음악에서는 전통 트로트를 현대 감성으로 재해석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사운드를 만들고 예능에서는 엠씨로서 안정감과 유쾌함을 동시에 전하며 시청자의 신뢰를 쌓고 있습니다. 영화 파일럿에서는 짧은 등장만으로도 극의 감정을 불어넣으며 배우로서의 가능성까지 증명했죠. 이 모든 활동은 서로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브랜드 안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콘텐츠입니다. 우리는 이 점에서 다시 묻게 됩니다. 그는 왜 이렇게까지 확장될 수 있었을까? 그 답은 단순합니다. 그는 늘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어떤 무대든 자신의 이야기처럼 대했기 때문에 대중은 그를 하나의 장르로 받아들이게 된 겁니다. 이젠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소비하는 건 한 명의 가수가 아닌가요? 아니면 감정과 콘텐츠가 결합된 인물형 콘텐츠 플랫폼인가요? 이찬원은 스스로 그 경계를 넘었고 그가 남긴 흔적은 가요계를 넘어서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 전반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성장기가 아니라 한 예술인의 확장 서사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찬원의 성장 뒤에 있는 보이지 않는 가장 강력한 자산, 팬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팬덤이라는 진짜 힘, 수익 뒤에 숨은 정서적 연대. 이찬원의 성공을 말할 때 우리는 한 가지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를 지탱하고 있는 팬덤, 찬스입니다. 찬스는 단순한 팬클럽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무대를 함께 만들고 그의 콘텐츠를 함께 확산시키는 공동 제작자이자 동반자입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지만 찬스는 그 노래에 의미를 더합니다. 그는 방송에 출연하지만 찬스는 그 방송을 기록하고 또 다른 콘텐츠로 만들어냅니다. 이들의 연결은 기계적 팔로우가 아닌 감정적 신뢰를 기반으로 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찬원이 말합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존재합니다. 이건 수사적인 멘트가 아닙니다. 실제로 이찬원의 음원 역주행, 콘서트 매진, 투표 일 위, 광고 반응률 상승 모두는 찬스의 자발적 행동력이 만든 결과입니다. 이 팬덤은 그를 스타로 만든 게 아니라 그의 여정에 의미를 부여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아티스트란 무엇인가? 그건 단지 매체에 자주 등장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관계가 유지되는 사람, 감정이 연결되는 사람, 그리고 함께 시간이 흐를 수 있는 사람. 이찬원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찬스는 그를 믿고 기다리고 그는 그 기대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 신뢰는 계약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시간과 진심으로 쌓아 올린 정서적 유대입니다. 그래서 이 수익의 구조는 단지 콘텐츠의 힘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가 만든 결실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 감정이 어떻게 문화로 확장되고 있는지, 그가 왜 시대의 아이콘으로 불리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찬원이라는 하나의 현상, 그는 왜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는가? 우리는 지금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단지 가수로서의 이찬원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를 통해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감정과 상징을 함께 말하고 있는 걸까요? 이찬원이 가진 특별함은 그가 노래를 잘해서만이 아닙니다. 그가 화면에 자주 나와서도 아닙니다. <laughs> 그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잊고 살던 따뜻함과 진심을 다시 꺼내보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들으면 미소 지을 준비부터 하게 되고 그의 무대를 보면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을 붉히게 됩니다. 그는 단순한 콘텐츠 생산자가 아니라 감정의 전달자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세대를 잇고 가정을 연결하며 하루를 다르게 살아가게 만드는 작은 변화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많은 팬들은 말합니다. 처음엔 어머니 때문에 알게 됐는데 지금은 제가 더 좋아하게 됐어요. 이찬원의 노래를 들으면 이상하게도 마음이 정리됩니다. 그는 감동이라는 감정을 매우 정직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제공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를 소비하는 건 단순한 팬심이 아닙니다. 그건 회복이고 위로이며 현대인이 스스로에게 선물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토록 폭넓은 세대를 아우르며 트렌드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는 아티스트는 흔치 않습니다. 이찬원은 그 모든 조건을 충족하며 더 나아가 시대가 만들어낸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현상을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어볼 시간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난 지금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끼고 계신가요? 당신의 생각은 지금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이찬원의 수입, 그 배경, 행사비의 진실, 그리고 팬덤과 감정의 가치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의 생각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보고 계셨나요? 하나의 인기 가수의 성공 스토리? 수치로 환산된 연예계의 현실? 아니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감정이 투영된 한 인물의 여정? 모두 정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어떤 감정적 포인트에서 멈췄느냐입니다. 혹시 어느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다면 그건 숫자가 아닌 사람의 이야기에 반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이 콘텐츠의 주인공이 된 셈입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했고 그 이야기는 이제 우리 각자의 인생 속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laughs> 수익은 지나가고 행사는 끝나지만 기억은 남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다시 누군가에게 감동이 됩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은 질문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이찬원이란 어떤 존재인가요? 그가 만든 음악, 그가 전한 말, 그가 웃으며 바라본 카메라 속 시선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로 남아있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찬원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울릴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기를 확인하는 여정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